자, 팔 번이에요. 문제 잘 읽으시고 은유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제 수능하고 다른 게 뭐냐면 수능은 번호만 봐도 이 문제의 패턴이 뭔지가 다 고정돼 있는데 어, 재외국민 시험은 학교마다 패턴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문제를 꼭 꼼꼼하게 이런 식으로 밑줄을 쳐야 됩니다. 아는 것 이런 데다 동그라미 딱 쳐놓고. 됐죠? 은유 아닌 것. 됐죠? 자, 들어갈게요. A, B, A, B에서 골라라. 응, 알았어. 자, when new words are needed. 새로운 단어가 필요하대. 신조어라는 느낌이 딱 들죠. 신조어가 필요하다. 새로 만들어진 단어. In order to 하기 위해서 describe things. 뭔가를 묘사하기 위해서. 근데 어, 수식부터 나왔죠. Things that didn't exist before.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것. 예를 들어서 컴퓨터. 전에는 컴퓨터가 없었어. 야, 이, 이거 있잖아. 모니터 있고, 어, 여기 본체 있고, 음, 여기 이제 뭐 키보드 있고, 야, 이거 우리 뭐라, 마우스 있고, 야, 이거 우리 뭐라고 부를까? 이거 뭔가 좀 수- 숫자로 이렇게 계속 일공일공 영일일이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 이거 우리 그냥 계산하는 거라고 부르자. 그래? 계산기? 어, 좀 큰 계산기? 근데 calculator라고 부르지 않고 컴퓨터라고 불렀어요. 음, 됐죠? 이렇게 이름을 정한 거야. 야, 이거 계산하는 거니까 compute. 그래서 컴퓨터라고 부르자. 됐죠? 그래서 personal computer, 피씨가 된 건데 됐고, 음, 전에 존재하지 않았다. 됐고, they are often created 이렇게 했을 때 만들어진다. by means of 수단 방법, metaphor. 됐죠? 비유. 그러니까 우리 컴퓨터를 계산기에다 비유를 한 거야. 예를 들어서 자, computer technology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컴퓨터 테크놀로지는 is relatively new. 좀 새로운 거죠. 컴퓨터가 처음 만들어진 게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그쯤 아닐까? So we need words. 이 차 대전 지나서였나? 자, 단어가 필요하다. 뭐 할 단어. 이것도 묶어줘야 되겠군. 묘사할 단어가 필요하다. 됐죠? We need words to describe 음, 묘사할 단어. 어, 됐다. To describe many new objects and actions related to it. 그것과 관련된 물체라든지 행동과 관련된 거를 묘사할 단어가 필요해요. Most of these new words, 이 세- 대부분의 새로운 단어들은, 신조어들은 have been produced metaphorically. 그냥 재진술이야. 됐죠? 됐죠? 근데 예시로서 뭘 했다? Computer technology 한 마우스가 떠오르네 나는. 아, 쥐 닮았잖아. 아, 쥐처럼 생기지 않았어, 진짜? 이거 쥐처럼 생겼잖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눈이 달리고, 어? 여기 입이 있고, 여기 꼬랑지. 어, 쥐처럼 생겨서 쥐야. 진짜 마우스야. 어, 됐죠? 자, 이제 이걸 B에서 찾아야 되거든. 메타, 메, metaphor를 은유를 찾아야 돼요. 자, 들어가 볼게요. The computer has become an important part of, li- uh, of my life. 인생에 중요하죠. Today, when I was browsing, 어, 이것도 이거 은유인데, 근데 밑줄이 없네. 이것도 메타포가 맞아요.
둘러본다. 인터넷 둘러본다가 이제 browsing이라고, 브라우저라고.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 브라우저란 말을 쓰잖아. 브라우저. 됐죠? 요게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이제 끝났죠. 사라졌고 지금 남아 있는 게 뭐죠? 아, 구글. 어, 구글에서 만든 거 그거 쓰고 있지? 구글 뭐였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뭐 그거였고. 그래서 browsing 요것도 메타포긴 한데 됐고. 둘러본다. 가게 둘러볼 때도 이 단어 쓰잖아요. I'm just browsing. 손님 뭐 찾으세요? 음, I'm just browsing. 그냥 둘러보고 있어요. 이렇게. 자, I visited Rebecca's blog. 어? 잠깐만. 이야, 이건 메타포가 맞냐 안 맞냐? 여기를 봐야 돼. 여기를 봐야 돼. 뒤를 봐야 돼. 뒤를. 이 단어만 보면 판단이 안 되고 뒤를 봐야 돼. 블로그가 나왔지. 응, 봐봐. 레베카의 집을 방문한다. 사무실을 방문한다. 그거는 그러면 메타포가 아니야. 왜? 정말로 내가 걸어가서 띵동 띵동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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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잖아. 정말로 방문이잖아. 근데 이거는 뭐야? 블로그를 방문했다. 이거 비유법 아니야? 그지? 이 단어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뒤에 목적어를 보고 판단하세요. <clears throat> 맞지? 이거 비유적인 표현이지. 자, 그 다음 봐봐. Having spent, 이거 문법 설명 이따 할게. Having spent a lot of time, 많은 시간을 보냈다. 얘들아. Spend 시간 ing. 이거 뭐 너무 쉬워? 응, 알았어. 뭐 문제가 좀 쉽긴 해요. 이런 어법은 너무 쉬워서 표시만 해둘게. 자, 많은 시간을 보냈다. Looking at the blog를 살펴보면서. 어, 그리고 나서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나서 I checked my mailbox. 응, 진짜 mailbox는 미국의 집 앞에 가면은 이렇게 새 집처럼 생긴 게 있어. 어, 그리고 메일이라고 써 있어. 어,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그 실제 메일을 집어넣어 주는 거야. 어, 그지? 원래는 이거잖아. 실제로 이거, 이거잖아. 새 집처럼 생긴 거. 어. 근데 이 mailbox는 이메일, 이메일의 이메, mailbox를 말하는 거잖아. 그럼 이것도 비유법이지. 맞지? 아니, 비유법이지. 이게 뭐야? 그럼 당연히 진짜 mailbox가 아니라. 그지, 그지? 자, when I, 이것도 맞아. 이것도 메타포야. 얘도 메타포가 맞고. 자, when I opened an email from an unknown sender. 어, 모르는 사람이 보냈다고? 어, 야, 이거 모르는 사람이 보낸 이메일이나 텍스트는 절대로 그 클릭하지 마. 클릭하지 마. 조심해야 되고. 그 링크 같은 거 누르면 안 된다. 그 scammer들 조심해. It downloaded a computer virus. 뭐야? 다운로드 했다. 내려받았다. 어? 내려받았다. 아니, 이것도 메타포 아니야? A computer virus. 어? 이거는 백 퍼센트 메타포가 맞는데. 아, 원래 자, 바이러스는 음, 원래 일 번 뜻이 뭐예요? 당연히 COVID 나인틴이지. 제일 유명한 게 이거잖아. 실제로 biological, biological 생물학적인 그 바이러스를 말하는 거죠. 원래는 일 번 뜻. 자, 이 번 뜻은 뭐다? 컴퓨터 바이러스도 있죠. 컴퓨터 바이러스.
그러면은 일 번 뜻 말고 이 번 뜻일 때 이게 메타포가 된다는 얘기잖아. 메타포. 맞는데 이거 메타포인데 그럼? 그러면 downloaded 내려받았다. 아, 이것도 메타포 아니야? 원래는 짐을 내리다의 뜻이잖아. 트럭에 짐이 실려 있잖아. 예를 들어서 트럭에 어 그림 왜 이렇게 못 그려? 어쨌든 트럭에 짐이 실려 있어 막 이렇게. 그지? 그거를 어, 그걸 load라고 해. load. 그래서 어 load 이게 이제 up을 쓰면 위로 올린다. 짐을 실어 올린다고. 이거 이건 down이 붙었으니까 이거는 시, 짐을 실어 내린다거든. 원래 여기서 쓰는 이게 일 번 뜻이지. 일차적인 뜻이고 이차적인 뜻은 이제 컴퓨터 파일을 다운로드 한다. 얘도 메타포 아니야? 어, 내가 봤을 땐 전부 다 메타포인데? 얘도 mailbox도 메타포 확실하고 이 방문도 메타포 아니야? 어, 좀 헷갈린다. <clears throat> 아니, 분명히 선택지 네 개, 어, 네 개밖에 없잖아. 그지? 이거 좀 헷갈리는데? 이거 문제 잘못 만든 거 아니야? 다시 한번 따져볼게. 방문했다. 방문은 첫 번째가 집을 방문하다야. 어떤 집이 있어, 집이. 내가 여기로 이제 걸어가가지고 어 띵동 띵동 knock knock knock. 원래 이 그게 방문하다지. 하... 블로그를 방문했다. 인터넷에 접속해서 주소 치고 들어갔다는 얘기잖아. 화면 안에서, 스크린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잖아. 그지? 이거 메타포 맞는데? 이것도 메타포 아니야? 그지? Mailbox. 아니, 일 번 일 번 뜻은 그 집 앞에 있는 새 집처럼 생긴 거, 여기다 이제 메일 집어넣는 거, 실제로 집 앞에 있는 거 말하는 거잖아. 이렇게 새 집처럼 생긴 거 있잖아. 이 번 뜻은 이메일의 mailbox. 이메일의 mailbox. 어, 맞는데. 다운로드 짐을 실어 내린다. 근데 비유적으로 어, 어떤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는다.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다. 이것도 두 번째 거잖아. 바이러스. 아, 이거는 백 퍼센트지. 백 퍼센트 메타포가 맞죠. 자꾸 이제 감염을 시키니까 infection, 감염, 어, 그 개념 때문에 실제로 이제 바, biology에 있는 바이러스를 갖다가 우리가 컴퓨터 바이러스고 표현하는 거잖아. 이건 이건 백 퍼센트야. 이거 사 번은 절대 답 아니고 mailbox도 절대 아니거든. 그지? 그럼 둘 중에 하나란 얘긴데 아니, 둘 다 둘 다 메타포 맞는데 집에 실제로 걸어가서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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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잖아. 그렇게 방문한 게 아니잖아. 이게 컴퓨터에다가 이, 그 주소 치고 들어간 거잖아. 접속한 거잖아. 다운로드 했다. 내려받았다. 컴퓨터 바이러스를. 하, 음, 요 문제는 약간 논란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찍긴 찍어야 돼. 삼 점짜리네. 에이, 또 하필 삼 점이야. 자, 둘 중에 하나 찍어. 자, 일 번으로 찍을래? 삼 번으로 찍을래? 방문했다. 블로그에 방문했다.
내려받았다. 바이러스를 내려받았다. 아니, 잠깐만. 이게 가, 이게 얘를 동사로 쓰고 얘를 목적어로 썼잖아. 어? 그럼 얘가 메타포란 얘기는 그럼 얘는 메타포가 아니라는 거야? 논리적으로? 이거 문제 잘못 만든 거지? 답 삼 번이지, 그지? 봐봐. <clears throat> 봐봐. 논리적으로 얘가 메타포가 맞잖아, 분명히. 그지, 그지? 그러면 얘가 메타포인데 얘도 메타포일 리는 없잖아. 그러면 같은 문장 안에 들어있으니까 이거 문제 잘못 만든 거야. 문제 잘못 넣었어. 아마 이 출제자는 답을 삼 번으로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의도 자체가. 근데 솔직히 이거 downloaded 실제로 짐을 실어 내리다야. 근데 이거를 비유적으로 써가지고 우리가 데이터를 내려받았다의 의미로 쓰는 거거든. 그래서 자, 봐봐. 뭐, 음, 뭐 내 주장이 다 옳진 않겠지만 내 생각에는 답이 없음이야. 정답 없음. 정답 없음. 왜? 전부 네 개가 전부 다 메타포가 맞아. 어, 전부 다 맞아. 근데 출제자의 의도를 보건대 같은 sentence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가 메타포가 확실하니까 그럼 얘는 메타포가 아니라는 그 논리밖에 성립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laughs> 영어 실력이 아니라 어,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시험 문제가 돼버렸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좋은 문제는 아니죠. 당연히 좋은 문제 아니야. 좋은 문제 아니야. 뭐 좀 잘못 냈어. 음, 차라리 아, 밑줄을 여기다 쳤. 아, 문제가 너무 쉬워지나? 삼 번 택지, 선택지를 sender로 이쪽으로 바꿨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다른 단어 없나? My life. 아, 아 너무 쉽구나. 안 되는구나. <laughs> 인터넷. 어, 이것도 이건 메타포가 아닌 어 뭐 이런 식으로 좀 바꿔놨어야 될 것 같은데. 블로그 문제를 뭐 의도는 알겠는데 참신한 문제를 만들고 만들고 싶어 했구나는 알겠는데 아, 이거는 좋은 문제는 아니야. 차라리 밑줄을 여기다 치지 말고 이런 데다 쳤어야 돼. 어, 그래놓고 삼 번이 정답이다. 그랬으면 납득이 충분히 되지. 좋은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출제자의 의도를 너희들이 유추를 해가지고 뭐 풀어야지. 어떡하겠어. 어, 방법이 없지. 그래서 그 standardized test가 아니잖아요, 이게. Standardized test는 몇십만 명이 보는 그런 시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수능, 미국의 SAT, ACT, 어, 에이피 시험 뭐 이런 거 있잖아. 되게 많은 숫자 애들이 보는 시험은 토익이라든지 토플이라든지 어, 됐죠? 이런 시험들은 이런 실수가 거의 없어요. 왜? 약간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이런 실수가 안 나오는데 어, 재외국민이나 편입시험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이런 실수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의도를 가지고 유추해서 풀 수밖에 없습니다. 뭐 괜찮아. 왜 나만 틀려도 돼. 왜 나만 틀린 게 아니라 다른 애들도 다 틀렸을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얘는 변별, 변별력에 큰 의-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시험 문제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어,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틀려도 괜찮아. 자, 여기까지.